자, 여러분 거미 씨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. 와, 나 정말 진짜 이거 뭐랄까요, 이렇게 여러분들의 젖은 영혼이 힐링되는 어디 가세요? 네, 다 가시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일단은 우리 거미 씨의 어느 노래로 정말 너무나 너무 이게 가슴이 촉촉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? 여러분 사랑합니다, 진짜 여러분들. 아, 저 지금 굉장히 힐링이 되고 지금 여러분들의 바라보는 눈빛 하나하나가 지금 정말 젊음의 어떤 열정과 열기로 지금 가득해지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제 조심히 돌아가실 때 많이 젖어 있고 그래서 돌아가시고요. 내일 또 저희가 또 함께 합니다. 그리고 아까 여기 사실은 이분은 선물 안 드려도 왜냐면 여기 무용과가 없죠. 이 서울에서 이거 보러 온 거 아니에요? 놀러 온 거죠. 그러니까 이 학생 아까 제가 카메라 감독님 저분 네 하나만 주세요. 저 예, 이분 하나 주시고. 아? 아까 저분은 근데 아까 또 이렇게 뭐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주기로 해가지고 네, 내일도 와요. 네, 네. 아? 아 그래요? 미안합니다. 제가 자선사업가가 아니라서 미안합니다. 다 줄 수가 없잖아요. 미안합니다. 어쨌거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아까 앱에 또 등록하시면 상품 저희가 또 나눠드릴 수 있는 또 그런 기회가 있으니까.